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찬송가 칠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 칠십 장 피난처 있으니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만 바라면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의 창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니엘 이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니엘 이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왕이여, 왕이 한 큰 신상을 보셨나이다. 그 신상이 왕의 앞에 섰는데 크고 광채가 매우 찬란하며 그 모양이 심히 두려우니 그 우상의 머리는 순금이요 가슴과 두 팔은 은이요 배와 넓적다리는 놋이요 그 종아리는 쇠요 그 발은 얼마는 쇠요 얼마는 진흙이었나이다. 또 왕이 보신즉 손대지 아니한 돌이 나와서 신상의 쇠와 진흙의 발을 쳐서 부서뜨리매 그때의 쇠와 진흙과 놋과 은과 금이 다 부서져 여름 타작마당의 겨같이 되어 바람에 불려간 곳이 없었고 우상을 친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였나이다. 그 꿈이 이러한즉 내가 이제 그 해석을 왕 앞에 아뢰리이다. 왕이여, 왕은 여러 왕들 중에 왕이시라. 하늘의 하나님이 나라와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왕에게 주셨고 사람들과 들짐승과 공중의 새들 어느 곳에 있는 것을 막론하고 그것들을 왕의 손에 넘기사 다 다스리게 하셨으니 왕은 곧 그 금머리니이다. 왕을 뒤이어 왕보다 못한 다른 나라가 일어날 것이요 셋째로 또 놋 같은 나라가 일어나서 온 세계를 다스릴 것이며 넷째 나라는 강하기가 쇠 같으리니 쇠는 모든 물건을 부서뜨리고 이기는 것이라. 쇠가 모든 것을 부수는 것 같이 그 나라가 문나라를 부서뜨리고 찌을 것이며 왕께서 그 발과 발가락이 얼마는 토기장이의 진흙이요 얼마는 쇠인 것을 보셨은즉 그 나라가 나누일 것이며, 왕께서 쇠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즉 그 나라가 쇠 같은 든든함이 있을 것이라. 그 발가락이 얼마는 쇠요 얼마는 진흙인즉 그 나라가 얼마는 든든하고 얼마는 부서질 만할 것이며, 왕께서 쇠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즉 그들이 다른 민족과 서로 섞일 것이나 그들이 피차에 합하지 아니함이 쇠와 진흙이 합하지 않음과 같으리이다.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이라. 손대지 아니한 돌이 산에서 나와서 쇠와 놋과 진흙과 은과 금을 부서뜨린 것을 왕께서 보신 것은 크신 하나님이 장래일을 왕께 알게 하신 것이라. 이 꿈은 참되고 이 해석은 확실하니이다 하니, 이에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 다니엘에게 절하고 명하여 예물과 향품을 그에게 주게 하니라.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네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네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왕이 이에 다니엘을 높여 귀한 선물을 많이 주며 그를 세워 바벨론 온 지방을 다스리게 하며 또 바벨론 모든 지혜자의 어른을 삼았으며, 왕이 또 다니엘의 요구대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세워 바벨론 지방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고 다니엘은 왕궁에 있었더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찬우 권사님 퇴원하셨습니다. 그 지난 금요일 날 탈장 수술을 했는데 또 뭐 수술이 잘 됐고 그래서 목소리는 아주 씩씩합니다. 여전히 불편한 부분은 있겠지만 이제 한 가지 좀 염려가 되는 것은 그 요양병원에 자리가 없어서 대구로 오셨어요. 집으로. 그래서 집에서 요양하면서 제일 걱정이 되는 건 이제 감염의 문제인데 하여튼 그 부분도 좀 잘 해결될 수 있도록 감염되지 않도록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니엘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그 왕이 꾼 그 꿈이 무엇인지 이제 그 밝히고 그것을 해석하는 겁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꿈에서 본 것은 거대한 신상인데요. 이 사람의 형태를 갖추었습니다. 그리고 각 부분이 각각 다른 금속으로 이루어졌는데 머리는 순금, 가슴과 팔은 은, 배와 넓적다리는 놋, 종아리는 쇠, 그리고 발은 쇠와 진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신상에 약점이 있었으니 그 약점이 뭐냐 하면 금속으로 된 무거운 그 몸통을 유지해야 할, 그 지탱해 주어야 할 발이 각각 뒤섞일 수 없는 쇠와 진흙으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강하게 만들어져야 할 두 발이 가장 약하게 만들어진 거죠. 쇠와 진흙이니까 언밸런스, 바란스가 맞지가 않는 거죠. 왜 우리 사람이 발가락 한 장, 한쪽만 이렇게 문제가 생겨도 균형 잡기가 어려운 법인데 한쪽 발은 진흙이고 한쪽 발은 쇠니까 얼마나 이게 바란스가 맞지 않습니까? 그 힘을 받기가 어려운 거죠. 손대지 아니한 돌이 어디선가 떨어져 나와서 쇠와 진흙으로 된 발을 치자 이 거대한 신상이 부서지는 겁니다. 이제 그 표현하기를 쇠와 진흙과 놋과 은과 금이 여름 타작마당의 겨처럼 바람에 날려서 흔적조차 찾아볼 수 없다. 이제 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신상을 친 돌은 거대한 산이 되어서 온 세상을 채웠다 그랬어요. 이 금속으로 만들어진 거대한 신상에 비해서 그 신상을 부순 돌은 너무도 약해 보입니다. 별 볼 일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손을 대지 않은 돌이 어디선가 날아와서 금속으로 된 거대한 신상을 부서뜨린 겁니다. 그러니까 초자연적인 그런 그 손길에 의해서 이 신상이 부서진 거죠. 다니엘이 그 꿈을 해석합니다. 금으로 된 머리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이제 뭐 개인을 말한다기보다는 어, 바벨론 왕조를 이야기하는 거겠죠. 그의 통치는 놀라울 정도로 화려하다는 거죠. 하늘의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라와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주셨고 사람들과 들짐승과 공중의 새들을 모두 그의 손에 넘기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바벨론 왕이 바벨론 제국이 그렇게 화려하게 대단한 왕조를 이룰 수 있었던 것은 바벨론 왕 마르둑이 그렇게 한 것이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제 뒤이어 바벨론의 그 느부갓네살에 이제 뒤이어서 등장하는 나라들은 바벨론보다 못한데, 이제 사실은 둘째 나라는 메대를 의미하는 것이고 셋째 나라는 바사를 가리키는 겁니다. 그리고 넷째 나라, 아주 그 큰 힘, 쇠 같은 그 힘을 가진 나라는 그리스의 알렉산더 대왕, 당시에 이 천하를 호령하던 알렉산더 대왕을 가리키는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이 나라들은 연합과 나누임을 반복합니다. 그러니까 서로 섞이기도 하고 나누이기도 하는데 아무리 애를 써봐도 결국은 부서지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세상의 나라들이 그렇다는 겁니다. 영원할 것 같았던 제국들이 앗수르 제국, 아시리아, 아시, 아시리아 제국, 그 뒤에 나온 바벨론 제국, 이어서 나올 바사, 페르시아 제국, 로마 제국, 뭐 그때 당시에는 영원할 것 같았던 이 제국들도 결국은 다 허물어지는 것을 우리 역사를 통해서 알 수가 있잖아요. 하늘의 하나님께서 한 나라를 세우십니다. 이 나라는 영원히 망하지도 않을 것이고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않을 겁니다. 오히려 세상 나라들을 쳐서 굴복시키게 될 겁니다. 이 어디선가 날아온 손대지 아니한 돌, 인간적인 시각으로 볼 때는 대단치 않아 보였던 그 돌, 무엇을 의미할까요? 손대지 아니한 돌, 대단치 않아 보였던 돌, 저 갈릴리 나사렛에서 어, 사셔서 이 땅 가운데에 참 별 볼 일 없어 보였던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으로서 이 세상의 모든 그 주권과 나라들을 다 전복시켰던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이 꿈이 의미하는 것은 이 땅의 역사는 아무리 대단해 보여도 결국 다 멸망하고 말 것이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세상 나라의 결정권자이십니다.
하나님이 세우시는 하나님 나라가 모든 세상 나라를 쳐서 멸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이 해석을 들은 바벨론 왕이 포로로 잡혀온 그 젊은이 다니엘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그러면서 고백을 하죠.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내 하나님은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분이시구나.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는 다니엘을 바벨론 온 땅을 다스릴 총리로 세우고 또 그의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셋을 각 지역을 다스리는 관리로 또 임명을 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것은 세상의 나라와 세상 나라의 권력이 아무리 대단해 보여도 그것들은 한낱 있다 사라질 그저 신기루와 같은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 모든 세상의 권력들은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섭리 가운데에 사라지게 될 겁니다. 오직 하나님이 세우시는 하나님 나라만 영원할 줄 믿습니다. 그러니 그러니 우리는 있다가 사라질, 잠시 있다가 사라질 이 세상, 이 세상의 부와 명예와 권력을 탐하지 말고 거기에 집중하지 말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해야 되겠습니다. 그것을 누릴 방법만 우리가 집중하고 찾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내가 명예를 누릴까? 어떻게 하면 이 부함을 얻을까? 거기에 다 사라지고 마는 것이거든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누릴 그 권세를 위해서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하나님 말씀대로 삶을 살아내므로 우리의 모든 삶의 중심을 거기에 두고 살아감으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믿음의 권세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그 이방 나라의 왕에게 꿈을 꾸게 하심으로 하나님 나라의 영원함과 그 세상 나라의 유한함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읽게 하신 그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도 이 세상 가운데 그 살아 없어질, 썩어 없어질 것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에너지를 쏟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바라보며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하나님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그 귀하고 아름다운 평강의 삶을 다 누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찬우 권사님 퇴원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부터가 또 중요합니다. 감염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모든 부정한 것들로부터 막아 주옵시고 든든히 주님께서 지켜주시는 은혜 가운데에 잘 요양하고 또 주의 성전에 올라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사랑하는 권사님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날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